ShinMyeongeon. 효율적인 시간 관리를 위한 일곱 가지 팁. 안녕하세요, 여러분. 신명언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효율적인 시간 관리를 위한 일곱 가지 팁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우리는 모두 하루 이십사 시간을 똑같이 받지만 그 시간을 어떻게 사용하는지에 따라 생산성과 삶의 질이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오늘은 여러분이 시간을 더 효과적으로 관리할 수 있도록 도와줄 일곱 가지 실질적인 팁을 소개하겠습니다. 첫 번째 팁은 우선순위 설정입니다. 우리는 매일 많은 일들을 처리해야 합니다. 그러나 모든 일이 똑같이 중요한 것은 아닙니다. 먼저 가장 중요한 일을 파악하고 그것을 최우선으로 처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를 위해 할 일 목록을 작성하고 그 목록에서 가장 중요한 항목에 먼저 집중하세요. 예를 들어 하루 중 에너지가 가장 높은 시간에 가장 중요한 업무를 처리하는 것이 효율적입니다. 이렇게 하면 가장 중요한 일을 미루지 않고 생산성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팁은 명확한 목표 설정입니다. 목표를 설정할 때는 구체적이고 측정 가능한 목표를 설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명확한 목표가 있어야 시간 관리가 더욱 효과적이 됩니다. 예를 들어 업무를 빨리 끝내기보다는 오전 십일 시까지 보고서를 완성하기와 같이 구체적인 목표를 설정하세요. 이렇게 하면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계획을 세우기 쉽고 목표를 이루기 위해 필요한 시간도 보다 정확히 관리할 수 있습니다. 명확한 목표는 집중력을 높여줍니다. 세 번째 팁은 시간 블록 활용입니다. 시간 블록 기법은 일정한 시간 블록을 특정 작업에 할당하는 방법입니다. 이 방법은 여러 작업을 효율적으로 관리할 수 있게 해줍니다. 예를 들어 오전 구 시부터 십일 시까지는 이메일 답변에만 집중하고 십일 시부터 일 시까지는 중요한 프로젝트에 집중하는 식으로 시간을 블록 단위로 나누어 활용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면 각 작업에 필요한 시간을 미리 계획하고 일에 더 집중할 수 있게 됩니다.
불필요한 멀티태스킹을 줄이고 시간 낭비를 방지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팁은 휴식 시간 계획입니다. 효율적인 시간 관리를 위해서는 휴식도 중요한 요소입니다. 일정 시간 집중적으로 일한 후에는 반드시 짧은 휴식을 취해야 합니다. 이는 생산성을 유지하고 집중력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예를 들어 오십 분 동안 집중적으로 일하고 십 분간 스트레칭이나 산책을 하면서 짧은 휴식을 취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러한 방법은 업무 효율성을 높일 뿐만 아니라 스트레스를 줄이고 창의성을 증진시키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다섯 번째 팁은 방해 요소 제거입니다. 시간을 효율적으로 관리하기 위해서는 방해 요소를 최소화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작업 중에는 휴대폰 알림을 끄거나 이메일 확인 시간을 정해두는 등의 방법으로 방해 요소를 제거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중요한 일을 할 때는 전화기를 무음으로 설정하고 소셜미디어 접근을 제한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방해 요소를 제거하면 집중력이 높아지고 작업 속도가 빨라지며 그 결과 시간을 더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 팁은 멀티태스킹 피하기입니다. 우리는 종종 여러 가지 일을 동시에 처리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멀티태스킹은 오히려 효율성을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 한 번에 하나의 작업에 집중하는 것이 더 효과적입니다. 예를 들어 중요한 회의를 준비하면서 동시에 이메일을 확인하는 것은 주의력을 분산시켜 오히려 더 많은 시간을 소모하게 합니다. 작업을 하나씩 차근차근 처리하면 결과적으로 더 높은 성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멀티태스킹 대신 단일 작업에 집중해 보세요. 마지막으로 일곱 번째 팁은 성과 검토와 피드백입니다. 시간을 어떻게 사용했는지 정기적으로 검토하고 개선할 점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루의 끝이나 일주일의 끝에 자신의 시간 사용을 되돌아보고 무엇이 잘 되었는지, 무엇이 더 나아질 수 있는지를 분석해 보세요. 예를 들어 계획했던 일정을 모두 완료하지 못했다면 그 이유를 분석하고 다음에는 더 나은 계획을 세워보는 것이 좋습니다.
이를 통해 점차 더 효율적인 시간 관리를 실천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이 일곱 가지 팁을 통해 시간을 보다 효율적으로 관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시간 관리는 삶의 질을 높이는 중요한 요소 중 하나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여러분께 유익한 정보를 전해드리겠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